데일리 핫스탁으로 이어갈 텐데 오늘 데일리 핫스탁 이데일리ON 김태훈 파트너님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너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저희 준비해주신 세 가지 테마와 이슈 오늘 좀 살펴보기 전에요.
네.
주말 사이에 또 이제 SK텔레콤 유심 해킹 사고가 계속 여파가 지속이 됐습니다.
음, 네. 음,
관련한 내용들 파트너님과 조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 텐데 오늘 SK텔레콤 같은 경우 현재 구간 지금 5%대 급락이고요.
네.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 더 나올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네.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요번 이 해킹 사고가 굉장히 큰 사고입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지난 주말 사이에 이 가입자인 거의 한 2,400만 명이 되는 가입자들의 유심칩을 SK텔레콤이 자기 돈으로 무료로 교체해 주기로 한 것입니다. 그만큼 이 사건이 굉장히 큰 사건인데요. 이 통신사들은 고객의 개인정보가 들어있는 유심칩을 굉장히 철통같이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보안망을 뚫고 들어가서 이 정보를 탈취해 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 어딘가에서 이 해킹범들은 누군가의 유심칩을 복제를 해서 똑같은 그 핸드폰을 하나 가질 수가 있고 새로 복제된 복제폰을 이용해서 그 고객의 금융재산에 접근할 수 있는, 즉 비대면 거래를 통해서 그 돈을 탈취해 갈 수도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SK텔레콤 고객들은 실제로 그 위기를 많이 느끼셔야 되는데, 지난 주말 사이에 봤을 때 일반 가입자들은 별로 위기를 못 느끼지만 SK텔레콤은 확실히 큰 사고가 났다는 것을 급하게 인정을 하고 대표이사까지 나서 사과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2,300만, 2,400만 되는 가입자 모두의 유심칩을 교체해주고 또 다른 한편으로 이 유심칩 보호 그 서비스를 가입을 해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이 가입자 스스로가 주의를 하시라고 이제 당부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실제로 아직까지는 이러한 범죄가 일어났다는 그 확실한 물증은 없지만 부산 지역에서 이러한 유사한 사건이 발생했다라는 보고도 이제 신문 보도가 나오기도 했고, 그러면서 좀 불안감을 많이 키우고 있는 것이죠. 거기다가 SK텔레콤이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유심칩 재고가 100만 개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걸 갖고는 2,300만 명을 다 교체해 줄 수가 없겠죠. 그래서 다음 달 초까지 해서 500만 개의 재고를 더 확보를 하겠다고 그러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5월 말까지 해서 대부분 다 교체될 것 같고, 그 사이는 이 SK 가입자들은 그 금융범죄 대상으로서 이제 그 위험에 노출돼 있는 상태가 돼버리는 것이죠. 이것 때문에도 이 SK텔레콤 가입자들에 대한 비대면 거래를 중단시킬 필요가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 이 사고가 한번 발생했을 때 이 사고의 책임을 그 비대면 서비스를 통해서 금융거래를 통해서 돈을 빼갔을 경우에는 실제로 그 사람이 이 거래를 한 것인지 아니면 이 금융 해킹범들이 거래를 해서 범죄를 저지른 것인지 이거를 구분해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SK텔레콤 주가가 한 5% 정도 떨어졌지만 앞으로 향후 이런 사건들이 유사한 게 발생할 경우에는 주가가 더 하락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이 재고가 유심칩 100만 개밖에 안 된다는 뉴스가 더더욱 그 소비자들, 특히 가입자들을 분노하게 만드는 건데요. 그러면서 이제 KT나 LG U+로 이동하려는 그런 움직임도 있습니다. 당장 이런 실제로 이제 그 비대면 거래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 위험성을 잘 인지하고 계시기 때문에 KT나 LG U+로 실제로 이동하시는 고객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에 따라서 SK텔레콤이 실질적으로 유심칩 교체에 대해 들어가는 비용을, 그 비용도 꽤 막대한데요. 그 비용을 다 뒤집어 쓴 데다가 요번에 이동한 그 번호 이동을 통해서 다른 KT나 LG U+로 이동하는 고객들이 많아지면서 그에 따른 장기적인 손실도 발생할 것 같습니다. 그에 따라서 SK텔레콤 이 실적이 굉장히 크게 2분기 때, 이번에 4월 달에 발생했으니까요. 5월 달, 6월 달에서 2분기 때 실적이 그게 이제 반영이 되기 때문에 2분기 실적이 굉장히 나빠질 가능성이 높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SK텔레콤 사건 자체는 굉장히 큰 사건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실제로 SK텔레콤 가입자 하신 분들은 그 가급적이면 미리 이제 그 연락을 해서 주변 집 근처에 있는 대리점을 통해서 유심칩 교체가 가능한지 여부를 확인하시고 대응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파트너님 혹시 SK텔레콤 주식 지금 보유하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좀 어떤 대응 전략 필요할까요?
네. 그 손실이 발생한 상태에서 손실을 확정시키는 손절매를 바로 하라고 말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네.
왜냐하면 다음 날이라도 SK텔레콤에서 말 그대로 한 뭐 100만 주든 200만 주 자사주를 그러니까 매수하고 소각하겠다고 해버리면 주가가 또 용추천처럼 튀어오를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네. 네, 네.
지난 연말인가요? 삼성전자가 그 49,900원을 찍었을 때 그 다음 날 10조 원어치 자사주 취득과 3조 원의 자사주 소각을 발표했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주가가 거의 한 10% 가까이 튀어버렸죠. 그것처럼 SK텔레콤도 그 정도의 현금 여유가 있습니다. 엊그저께 카카오 보유하고 있던 지분을 팔아서 4천억 정도의 현금을 마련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SK텔레콤은 말 그대로 자사주 취득과 소각을 할 수 있는 현금을 손에 쥐고 있는 회사죠. 그렇기 때문에 이 손절매를 바로 해라 말아라 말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투자 스스로가 이 손실을 여기서 확정을 시켜버리고 그렇다면 이 손실이 확정된 부분을 따라잡을 수 있는, 즉 지금 5%, 6% 정도 손해본 부분을 다른 종목에서 이제 이거를 메꿀 수 있는 그런 좋은 종목이 있는지 찾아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이제 유심 정보 서버 등의 핵심 인프라가 해킹이 된 거기 때문에 이제 단순 개인 정보를 넘어서서 명의 도용이라든지 금융자산 탈취 등의 2차, 3차 피해로까지 이어질 수 있겠다라는 우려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파트너님 지금 SKT 여파로 인해서 KT와 또 LG U+ 같은 경우에는 지금 또 플러스권의 움직임 나타나고 있는데 반사이익 좀 기대해 볼 수 있나요?
네. 네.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지금 당장 유심칩을 교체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네.
SK텔레콤이 재고를 갖고 있는 게 한 100만 개밖에 안 되고 다음 달 초까지 해서 마련할 수 있는 게 500만 개 정도의 유심칩을 재고로 가질 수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 당장 번호 이동을 하면 LG텔레콤이나 KT에서 핸드폰을 바로 마련할 수가 있습니다. 유심칩 교체된 걸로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러한 그 비대면 금융거래를 하시는 분들 중에는 LG U+나 KT로 이동하시는 분들이 꽤 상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한번 옮겨가면 자기 계약 기간 2년이나 3년 동안은 그대로 그 서비스를 이용하기 때문에 다시 SK텔레콤 고객으로 다시 불러 모으기에는 꽤 상당한 당근을 제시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LG U+나 KT가 반사이익을 보는 건 확실하지만 실질적으로 더 큰 수익을 보는 건 보안주들입니다. 지금 시장에서 보안주들이 굉장히 크게 오르고 있는데요. 이 보안주들은 말 그대로 그러니까 SK텔레콤이나 KT나 LG U+ 같은 대기업들이 보안에 관련해서 대규모 투자를 할 때 그 주가가 많이 실적이 좋아지고 또 주가도 많이 오릅니다. 그런 부분이 지금 반영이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대부분 보시게 되면 이 보안주들은 지금 이 사고가 말 그대로 이 보안주 이 자체에 대한 보안에 대한 투자를 급증시킬 수 있는 좋은 호기로 작용하고 있는 것이고, 이에 따라서 이 보안주들이 상당 기간 동안 실적 증가에 따른 우상향하는 차트를 그릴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안주들을 좀 주의 깊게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앞서 말씀드린 대로 뭐 한싹, 모니터랩, 센즈랩, 사이버원과 같은 보안주들 좀 시장에서 부각받고 있습니다. 파트너님께서 조금 긍정적인 의견, 보안주의 투자를 좀 진행을 해보자라는 의견 주셨고, 저희 오늘 SK텔레콤 해킹 사건과 관련해서 좀 간략하게 핵심들 짚어주셨습니다. 저희 계속해서 이제 데일리 핫스탁 준비해주신 세 가지 테마와 이슈 화면을 통해서 먼저 확인해보고 하나씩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데일리 핫스탁 준비해 주신 첫 번째 테마는요. K-애니메이션입니다. 정부가 역대 최대인 1,500억 원 규모의 애니메이션 전문 펀드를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어떠한 내용으로 좀 저희가 관련 종목 볼 수 있을지 여쭤보도록 하고요. 두 번째는 K-팝입니다. 지난주에도 이 K-POP 이야기 해주시면서 엔터주들 좀 가지고 와주셨거든요. 어떤 새로운 이야기 준비되신 건지 여쭤보도록 하고요. 마지막은 드라마입니다. 역시나 지난번에 이제 출연해 주셨을 때 K 콘텐츠 안에서도 특히나 영상 콘텐츠 그리고 드라마 제작 쪽 기업에 주목해야 된다, 관심 있게 지켜보자라는 말씀 해주셨는데요. 전략 수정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이야기 나눠볼게요. 네, 첫 번째는 애니메이션입니다. 이제 뭐 드라마, 음악처럼 애니메이션도 핵심 문화 콘텐츠로 키우겠다라는 이런 맥락 안에서 정부가 1,500억 원 규모의 전문 펀드를 조성하기로 했다라는 내용 전해지는데요.
네. 네. 네.
어떻게 보십니까?
그 콘텐츠에 대해서는 지난번에 요번 그 대선 공약으로 나오기도 했지만 이 콘텐츠 자체를 이 그 국가 그 전략 산업으로 지정을 해서 세제 혜택과 또 이런 그 육성책들을 내놓겠다고 했습니다.
네. 네.
그게 이 컨텐츠 쪽은 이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냅니다. 특히 이제 청년 일자리 쪽에서 많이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쪽의 펀드를 통해서도 자금을 대여해주고 또 투자도 해주고 하는 것이죠.
네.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가 이 애니메이션이라는 게 우리나라도 굉장히 오랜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이 실제로 옛날 손으로 직접 그림을 그리던 시대부터 해서 지금은 컴퓨터로 해서 다 이제 그런 그림들을 만들어내죠.
네.
그런데 그러면서 이제 대량 생산으로 이제 이러한 그 디지털 그 애니메이션을 만들어내는데요. 이게 우리나라는 굉장히 오래된 역사를 갖고 있고 이거에서 경쟁력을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애니메이션이 해외에서 이제 OTT를 통해서 해외에 이제 공개가 되는데 그 꽤 상당한 인기를 누리고 있고요. 그리고 중국에서 한한령 해제하면서 제일 먼저 개방을 할 부분이 바로 애니메이션입니다. 물론 지금 뭐 어둠의 경로를 통해서 웹툰이나 웹소설 같은 게 특히 웹소설 같은 경우는 글로 돼 있어서 어렵지만 웹툰 같은 경우는 그림으로 돼 있어서 그 부분이 중국에 많이 노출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에 있는 분들, 중국인들도 우리 한국의 웹툰을 보면서 아 이렇게 좀 말 그대로 재미있고 나름대로 내용 스토리도 좋고 이게 이제 중국에서는 없던 그런 문화이기도 하면서 이런 부분을 굉장히 좀 많이 빠르게 좀 받아들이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애니메이션도 중국 시장에 진출할 가능성이 높은데 특히나 중국이 이번에 너자2라는 세계 최대 흥행 실적을 갖고 있는 이 애니메이션을 중국 사람들이 만들었습니다. 이게 중국의 이제 전설을 모티브로 해서 만든 건데요. 그러다 보니 중국에서 나름대로 중국 기업들이나 중국의 이런 그 애니메이션 시장 쪽에 있는 엔지니어들이 국제적으로 globally 경쟁력이 있다고 중국 정부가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을 가장 먼저 개방해 줄 겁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실제로 우리나라하고 그 경쟁을 했을 때 중국은 너자2라는 게 실제로 중국 내부에서 이 애니메이션을 보는데 이 기존에 없던 그러니까 중복 여러 번 반복해서 영화를 보는 이러한 문화가 만들어지면서 너자2가 세계 최대 흥행 실적을 올린 애니메이션이 된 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이 애니메이션들이 아마 중국 시장에 진출한다면 중국의 어린이 고객들은 굉장히 좀 참신한 느낌을 많이 받을 거예요. 이게 이제 기존에 못 봐왔던 그런 나름대로 이제 그 좀 수준 있는 애니메이션 스토리가 굉장히 좀 창의적이고 그런 부분을 그 중국의 어린 학생들이나 이런 분들이 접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이 확실한 수준 차이를 많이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면에서 좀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되는 것이고 실제로 우리나라 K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 one source multi-use라고 해가지고 하나의 IP가 성공을 하면 그 IP를 이용해서 다양한 이게 애니메이션 성공을 하면 이걸로 게임을 만들고 그 게임 속에 들어가는 OST도 만들고 또 드라마화하고 이걸 영화로까지 만드는 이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영향을 미칩니다. 그 각각에 대해서 새로운 일자리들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one source multi-use 전략을 우리나라 컨텐츠주들은 제대로 이제 그 구현을 해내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잘 보시고 오늘 그중에서 첫 번째 종목은 쌈지엔터라는 종목인데 SAMG 엔터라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난달 그 4월 초, 요번 달 초죠. 요번 달 초에도 말씀드렸 그때가 한 32,000원 했을 때 겁니다, 아마. 그런데 이 업체 같은 경우는 작년 4분기 때 흑자로 돌아섰고 작년 4분기 때 흑자로 돌아서 그게 올해 1분기까지 더 흑자 기조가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 쌈지가 갖고 있는 그 IP 중에 캐치 티니핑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거기 들어가는 캐릭터들이 굉장히 좀 사랑스럽고 좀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래서 이 인형이나 이런 캐릭터 상품들이 날개도 팔리면서 말 그대로 이게 이제 돈이 있어도 못 구하는 그런 캐릭터가 돼버렸죠. 그러다 보니 이 그 캐릭터들을 이용해서 다양한 뭐 빵이면 빵, 무슨 옷이면 옷, 아니면 다양한 뭐 책가방이나 이런 데도 이 티니핑 IP들을 이용한 캐릭터들을 이용한 상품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이제 로열티 수익을 챙기는 거죠. 그래서 SAMG 엔터라는 이 회사는 실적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늘어나면서 우상향하는 차트를 꾸준히 그려갈 거고, 중국 시장이 개방이 되고 이제 여기에서 본격적으로 이제 SAMG 엔터의 이러한 캐릭터 상품들이나 이런 것들이 공개가 되면 그분 해외에서의 수익이 꽤 크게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잘 봐주셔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스튜디오 미르라는 업체입니다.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 스튜디오 미르라는 업체는 애니메이션을 전문적으로 제작해주는 회사예요. 자기가 어떤 애니메이션 IP가 없더라도 애니메이션 IP를 갖고 있는, 즉 만화나 무슨 특히 대표적으로 미국에 있는 만화책이죠. 그 무슨 그 되게 유명한 그런 회사들이 자기네 그 만화 캐릭터를 갖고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하면 미니 스튜디오가 들어가서 스튜디오 미르가 들어가서 그 캐릭터 처음 그러니까 이런 창의적인 스토리 기획부터 시작해서 이걸 실제로 애니메이션 만들고 나중에 맨 마지막에 그 판매하는 그런 것까지 모든 걸 일관해서 다 받아서 해줄 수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러다 보니 스튜디오 미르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일감이 많고 글로벌 그 OTT들하고 같이 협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스튜디오 미르가 지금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 니켈로디언 이쪽하고 이제 세계 글로벌 이제 애니메이션 OTT 업체들인데요. 이 업체들과 협업을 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이런 캐릭터들을 만들어내고 있고, 대표적으로 두타투나 위쳐, 뭐 늑대 악몽, 외모 지상주의, 슈퍼선즈, 할리퀸 같은 것들을 제작을 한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넥슨 오리지널, 넷플릭스 오리지널로 데빌 메이 크라이라는 이 시즌2의 이런 애니메이션을 만들었고, 이 부분이 또 미국에서 굉장히 흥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스튜디오 미르의 실적도 굉장히 좋아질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애니플러스라는 업체입니다. 이 애니플러스라는 업체는 서브컬처 문화를 이제 애니메이션, 서브컬처 애니메이션을 대변하는 업체인데요. 실제로 이 회사는 그 동남아 6개국에 진출해서 국제적으로 이미 그 검증을 받았고 실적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 시장이 열렸을 때, 한한령 해제해서 들어갔을 때 실제로 애니플러스 같은 경우는 곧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그 사업 모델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런 부분을 잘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다가 지금 최근 들어 75억짜리 이 전환사채를 그 소각을 했습니다. 소각을 하면서 말 그대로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내놓고 있고 이런 부분이 앞으로도 계속 갈 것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보더라도 애니메이션 쪽은 이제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되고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때이기 때문에 특히 이런 애니메이션을 더 관심권에 두고 보셔야 하는 것이죠.
네, 다가오는 5월 가정의 달 애니메이션 관련주들에 관심 있게 지켜보자라는 말씀과 함께 세 가지 종목 꼽아주셨습니다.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저희 두 번째는 K-POP입니다. 이제 엔터주들 말씀해 주시면서 당시에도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시는 세 가지 종목 꼽아주셨던 기억이 나거든요.
예. 예.
어떠한 이야기 오늘 준비해 주셨을까요?
그 K-팝은 말 그대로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경쟁력 있는 그런 산업입니다.
네.
그리고 이게 독창적인 거기 때문에 이거를 다른 나라들이 쉽게 카피하지 못해요. 우리가 이 K-팝 이런 스타 아티스트 하나를 키워내기 위해서는 그게 어떻게 보면 좀 10대 때부터 이거를 뭐 학교도 안 보내고 이제 공교육 쪽으로 안 보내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교육이죠.
네.
이게 아이들을 훈련시키고 트레이닝하고 이게 K-팝의 어떠한 그 문화 상품이 됐는데요. 그렇게 해서 얘들이 이제 그 자신들의 꿈의 무대에 섰을 때 런칭하고 그 전 세계적으로 월드 투어 다니고 하는 것을 봤을 때 이러한 아티스트를 키워내는 게 쉽지 않다는 것이죠.
네.
그러다 보니 우리나라만의 어떤 K-팝이라는 하나의 문화가 만들어졌고 이게 굉장히 큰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대단히 큰 부가가치를 만들어내고 있고 특히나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10,000명, 그러니까 한한령 기간 동안 10,000명 미만의 팬미팅까지는 허용을 해줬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나라 대형 기획사들이 들어가서 먹을 게 별로 없는 시장이었죠. 그런데 최근 들어서 이제 한한령이 이제 해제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데 그게 가장 큰 이 뭐랄까요, 증거는 5만 명 이상의 대규모 인원을 동원한 이러한 공연이 가능한가를 보는 게 한한령 해제의 가장 기준점이 될 겁니다. K-팝은 이제 그 바로 직전 단계에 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이 중국도 내수 경기를 부양을 해서 미중 간의 이런 관세 전쟁에서 그 미국으로 수출을 못하는 부분을 중국 내부에서 소비를 시키려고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소비를 진작시켜야 되는 것이죠. 근데 돈을 아무리 풀어도 사람들이 돈을 쓰지 않으면 이 실제로 돈이 돌지 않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돈을 쓰게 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에게 소비할 거리를 만들어줘야 되는 것이죠. 거기서 가장 경쟁력 있는 건 바로 K-팝 가수들의 공연입니다. 대규모 공연이 5만 명 이상 되는 메인 스테디움 같은 데 들어가는 5만 명 이상 대형 그 이런 공연이 발생하면 거기에 이 공연을 보기 위해서 다른 도시에서 일성급 도시로 이동하는 사람들의 교통비나 또 이 사람들의 숙박, 그다음에 먹는 것 이런 소비가 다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지방 정부들, 이 지방 정부가 말 그대로 우리나라 국가 단위 정도의 규모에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우리나라 한국 엔터 회사들과 접촉을 해서 이런 아티스트들의 중국 공연을 지금 계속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중앙정부에서, 중국 중앙정부에서 오케이하면 곧바로 이제 투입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큐브엔터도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데, 큐브엔터는 메인 IP가 이제 여자아이들이라는 이 걸그룹인데, 이 걸그룹이 작년 12월 달에 재계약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큐브엔터는 이 확실한 IP를, 성공한 IP를 갖고 있고, 이 성공한 IP를 중국에 다시 런칭시키기 위해서 중국과 꾸준히 협의를 하고 있고, 최근 들어서 카카오엔터가 1,300억 원 규모의 음반, 음원 유통계약을 큐브엔터와 맺었습니다. 그만큼 큐브엔터의 실적이 굉장히 좋아질 가능성이 높은 것이고요. 여기다가 큐브엔터는 관계회사인 화장품 회사 VT의 주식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것까지 다 포함해보면 큐브엔터가 지금 현재 동원할 수 있는 현금이 2천억이 넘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큐브엔터는 2천억이 넘는 현금을 갖고 다양히 M&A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해외 그 법인을 만들면서 해외 적극적으로 더 진출할 수도 있고, 더 많은 아티스트를 육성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부분을 잘 보셔야 되고, YG엔터 같은 경우 한중일 양 뭐 이런 나라뿐만 아니라 동남아나 이 중동까지도 이 그 음원과 또 IP를 팔면서 굉장히 해외적으로 돈을 많이 벌고 있고, 최근 들어서 신인 걸그룹인 베이비몬스터가 일본 공연에 말 그대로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이 말은 일본에서 공연을 성공한다는 것은 다른 글로벌 공연도 가능하다는 것이고요. 근데 베이비몬스터는 이제 계약한 지 1년밖에 안 된, 신규로 런칭을 한 지 1년밖에 안 된 신인 걸그룹이기 때문에 이 수익은 대부분이 회사 수익입니다. YG엔터의 수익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8월 달부터 이런 그 베이비몬스터 말고 이제 그 블랙핑크가 이제 공연을 시작하는데요. 월드 투어를 시작합니다. 근데 여기 이제 블랙핑크 같은 경우는 이미 두 번째 계약 단계이기 때문에 이 수익 면에서 이 블랙핑크들이 가져가는 것들이 더 많지요. 회사 먹는 게 양이 좀 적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이비몬스터가 히트를 친 건 그만큼 YG엔터의 실적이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하이브입니다. 하이브 연말에 다른 거 할 필요 없죠. BTS가 연말에 복귀합니다. 그것도 그 완전체로 복귀를 합니다. 그걸로 게임 끝난 겁니다. 하이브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하이브의 이 방탄을 기다리는 그 팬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실적이 좋아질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네, 두 번째 K-POP 안에서 또 엔터주 지켜볼 수 있을 만한 종목들 좀 꼽아주셨고 회사의 IP와 관련된 모멘텀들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올해 또 컴백하는 아이돌들 많으니까요. 또 엔터주에 관심 있으신 분들 또 지켜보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저희 마지막은 K-드라마입니다. 여전히 뭐 드라마 제작 쪽 기업에 주목해보자라는 의견이실까요?
예. 일단 우리나라가 만든 드라마는 이제 우리 내수에서 우리들 안방극장에서만 보는 게 아니라 전 세계 그 팬들이 K 이 드라마를 시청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요즘 뭐 해외 나가신 분들은 그 외국인들이 한국인을 보면 예전에 뭐 중국 사람이나 중국어나 일본어로 얘기했지만 이제는 한국 사람이나 동양 사람을 보면 한국말로 안녕하세요라고 하는 것을 많이 듣는다고 합니다.
네.
그만큼 이 K-드라마가 외국에서 많이 알려져 있고 이러한 문화가 또 한편으로 이 드라마 속에 들어가는 PPL, 이 PPL에 의외로 중국 기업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네.
이게 우리나라에선 팔리지도 않는 무슨 그 중국 그 생수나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 K-드라마에 등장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네.
그런데 한한령 기간 동안에는 정식으로 우리가 우리 드라마를 중국으로 팔지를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중국 기업들이 굳이 우리나라 드라마 제작에 PPL로 참여합니다. 그 이유는 그만큼 많은 중국인들이 여전히 어둠의 경로를 통해서 한국 드라마를 시청하고 있다는 것이죠.
네, 네.
그래서 이것들을 요번에 이제 그 우리나라 이제 드라마를 해외에 많이 수출하려고 그러는데 그중에 스튜디오 드래곤은 가장 큰 드라마 제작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큰 수익을 보고 있고 실제로 올 1분기까지 실적은 별로 안 좋습니다. 텐트폴 작품인 이 별들에게 물어봐가 흥행 참패를 했죠. 하지만 그게 1분기 실적이 바닥이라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튜디오 드래곤의 전체 올해 만드는 제작한 드라마 중에 약 70% 정도 이상이 올 하반기에 개봉, 그러니까 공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보시면 실적이 하반기로 갈수록 좋아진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티스트 스튜디오입니다. 이 회사는 옛날에 레몽레인이라는 회사인데요. 이 레몽레인 회사는 말하자면 드라마 전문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에 아티스트 컴퍼니에 인수되면서 이름이 아티스트 스튜디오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이 회사는 그 이제 경영권 분쟁에 대한 부분은 완전히 끝났습니다. 완전히 끝났기 때문에 올해는 제대로 된 드라마 제작과 또 이 제작을 통해서 수익이 나는 그런 가능성이 높고 최근 들어 최대주주인 이정재 배우가 중국을 방문해서 중국의 이 엔터 회사들과 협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에 따라서 중국 시장 진출에 대한 기대감도 굉장히 높아진 상황이죠. 자, 그리고 요번 그 6월 달에 그 이정재 배우의 오징어 게임이 시즌 3가 런칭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항상 오징어 게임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 이정재 배우 때문에도 이 관련주들이 많이 가기 때문에 관심을 좀 갖고 보셔야 될 타이밍이고요. 마지막으로 에이스토리입니다. 에이스토리는 이 방송 프로그램 방송을 제작하는 회사로 굉장히 유명하고 또 중소형 이 드라마 제작사 중에 가장 많은 독립 IP를 보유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 말뜻은 이 에이스토리의 이러한 그 작품들이 그 한한령 기간 동안 중국에 수출이 되지 못하고 계속 창고에 쌓여 있다는 것이고 제대로 이 한한령이 해제되고 중국의 안방극장에 우리나라 이 드라마들이 갈 수 있게 되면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는 창고에 있는 것들을 꺼내다가 그냥 팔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잡식으로 잡히죠. 그렇게 되면 이미 제작비가 다 뽑은 이 드라마들이 말 그대로 에이스토리에는 수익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이스토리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에이스토리가 무엇보다도 그 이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인가요? 그 드라마를 제작한 회사인데 이게 해외에서는 이 판권을 갖고 리메이크가 또 준비되고 있습니다. 그에 대한 판권 수익이 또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이 에이스토리가 만든 유괴의 날, 빅마우스, 크래시 같은 이런 그 IP들은 중국에서 리메이크가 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판권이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는 한한령 해제의 가장 큰 수혜를 보는 드라마 제작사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부분을 잘 보시면서 지금 5월달 시장을 보시면 충분히 좋은 기회를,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를 이 컨텐츠 쪽에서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K-드라마 안에서는 스튜디오 드래곤과 아티스트 스튜디오, 에이스토리까지 세 가지 종목 긍정의 의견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데일리 핫스탁 이데일리ON 김태훈 파트너님과 함께했습니다. 파트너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